넷플릭스 미니 브랜드 뽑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미니 브랜드 넷플릭스가 나온 거 알고 계신가요? 짠! 카탈로그 먼저 볼게요. 레전더리가 위쳐의 징표고요. 오징어 게임의 황금 영희랑 마스터 가면이 iconic 등급이네요. 레벨문, 이건 제가 모르는 거예요. 그리고 에밀리 인 파리의 카메라랑 위쳐의 원래 색깔 징표가 럭셔리 등급입니다. 울트라 레어가 위쳐의 검인데 빛이 나나봐요. 헉, 이거 제발 너무 갖고 싶다. 오징어 게임 돼지 저금통, 기묘한 이야기랑 브리저튼도 나오는데 제가 둘 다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. 얘 너무 궁금해요. 오징어 게임 영희 제발 꼭 갖고 싶습니다. 그 외에 정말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 <laughs> 괴물도 나오네. 첫 번째! 야! 우와! 에밀리 인 파리에서 에밀리가 쓰고 다니는 베레모, 일반 피규어들 씌우기 좋은 사이즈? 귀엽잖아. 얍! 짜란! 헉, 기묘한 이야기에 11 나왔어요. 진짜 작죠? 아! 뒷모습도 이렇게 구현되어 있어요. 대박이다. 원래 이렇게 된 피규어가 나왔었나요? 박스채가 진짜 너무 리얼함. 얍! 짜란! 저는 안 본 레벨문에 로보트 미니어처가 나왔습니다. 야! 대박! 황금 영희 나왔어요. 슈퍼 레어잖아. 왜 이렇게 뭔가 불만 있어 보이죠? 그냥 영희도 갖고 싶다. 얍! 짜란! 럭셔리 등급의 에밀리 인 파리의 카메라인데 엄청 뭉칙한 메탈 플레이트 느낌입니다. 신기하구만. 하나 더 까볼게요. 이야! 뭔가 두툼한데요? 오! 에밀리 인 파리의 황호 쇼콜라 미니어처가 나왔습니다. 이 종이 가방이 킥인 것 같아요. 이거 하나로 진짜 뭔가 드라마에 나오는 미니어처 같아. 야! 샬라! 아! 로보트 아저씨 중복 뭐냐고. 야! 오! 위쳐의 검입니다. 레어는 아닌 것 같고 케이스에 같이 넣어서 보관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얍! 아! 모자 중복이라니! 마지막은 야! 샤라! 오! 대박! 황금 마스터 가면 이렇게 나왔습니다. 대박! 여러분의 넷플릭스 최애 시리즈는 어떤 거예요? 저는 기묘한 이야기.